어이, 봐봐. 봐봐. There?
Yeah.
Oh, thank you.
Welcome. Have a safe
Have a safe.
좋았어.
나도.
나는
여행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으로 누군가와 함께 하는 여행이고요. 공항에 가서 함께 만나보러 가도록 하시죠. 어딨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홍이야, 어디에요? 아, 밖에 안에 있지. 춥게 밖에 있어. 안에 들어와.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나 안에 있어. <laughs> 아니, 왜 바깥에서 들어와요?
아, 나 어제 잠 많이 못 자가지고.
왜 못 잤어요?
새벽까지 잠이 안 오더라.
설레가지고?
너랑 안 좋은 추억이 많아가지고.
아, 몰라.
지금까지 한 4번인가 이렇게 비행기 놓치는 꿈을 많이 꿨거든. 그냥 너무 우리가 멍청한 거 같아.
멍청한 게 아니에요. 그때 말레, 이번에는 어디 간다?
필리핀.
세부 가자. 아, 필리핀 세부로 갑니다.
필리핀 이트래블이라고 해서 QR코드 확인하면 예방접종도 2차까지 하신 거 한번 볼게요.
그 쿠브로도 되죠? 어떻습니까? 오랜만에 여기를 걷는 느낌은?
묘하네.
아, 진짜로?
진짜.
아, 나도 내 세부를 정말 오랜만에 가서 제가 세부에서 옛날에 유학을 했었기 때문에 기대됩니다.
몇 년 했어?
6개월.
6개월. 유학이 보통 최소 1년에서 2년 아닌가?
나도 이 말할 때 좀 부끄럽긴 해요. 야, 가장 설레는 순간 아닙니까? 하나, 둘, 셋.
야, 무섭다는 말 다 거짓말이었어.
<laughs> 오케이. 오쇼 오쇼. Thank you kuya. 가성비 호텔로 예약했고. 띠리띠리띠. 요새 젊은 친구 그거 안 한대.
안 오지?
넷플릭스 보시죠?
디딩 이거.
이렇게 디딩.
진짜?
뭐야?
네가 또 지어낸 거야?
아니 진짜 그렇게 한다는데. 맞나? 17층이다 우리. 사람 있으면 유리하나 봐.
그러니까 놀랬을까 이거.
좋은 소리도 있네.
이거 커버를 씌워놨을까 이렇게.
어디? 오케이. 괜찮죠?
깔끔하네.
화장실 한번 보자. 이 정도면 뭐 괜찮지. 괜찮네. 오. 오. 커피 만들고 있으면 근데 친구 친하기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일부러 그럼 이걸 탈 때 사람 없을 때는 안 타겠네.
아, 그렇죠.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걸 꺼내.
그러면 <laughs> 소리 내면서 향기 내면서 이렇게.
아, 소리 내면서.
이렇게.
오늘의 여행을 위해서.
이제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재밌게 하기 위해서 세부 현지인 사람들한테 직접 물어가지고 오늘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Like local tour place.
Local tour. You have motorbike.
Yeah.
You the downtown Colon Street, the main street and the oldest street here in Cebu City, Philippines.
콜론? 교환 왔을 때 되게 위험한 곳으로 알고 있는데. It is not dangerous?
Every It's not dangerous.
10 years ago I heard it is super dangerous, like shotgun 빵빵빵.
Bang bang, no, no more already. You know Duterte?
Yeah. Duterte, Mr. Charisma, right?
Oh yeah.
진짜 위험하다 들었거든. 선생님들이 항상 가지 말라 했어. 가면 진짜 총 맞을 수 있다고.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난 가보고 싶었거든. Super local place.
Colon.
네, 콜론.
Colon Street.
다 콜론 이야기하네.
응.
맞죠? 오토바이 렌탈부터 하고 움직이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근데 어렸을 때 저거 진짜 멋있다 생각했거든.
벤츠인데?
그러니까 jeepney라 해가지고 local 사람들이 저 버스를 타고 이제 대중교통이죠. 제일 무난한 대중교통. 디자인이 되게 화려해가지고. 와, 오, 오, 대박. 경기 중인가? 오, 우와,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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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Thank you, have a nice day. 오, 씨, 놀래라. 고등학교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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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I love Philippines. I love Cebu. Thank you so much. 여기 익숙한 거지.
그치?
이거 타러 오겠다 이런 거. Hi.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어느 나라에서 아니 한국이란 이유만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준다는 게 진짜 고맙다. 여기네.
Okay, Korean and English. Yeah, that one. Okay, try again. Okay, confiscate that motorbike. Carbon, the Colon Market, just make sure to stay safe because especially you foreigner, you must take good care of your things. Okay?
Okay.
But right now it's okay, but you must aware.
It's okay. Yeah, aware. Yeah.
Yeah.
Which one is better, Tops Hill and Lea Temple?
Tops because you can see the city.
교환학생 할 때 썸의 마지막 종착지였어. 다 고백을 여기서 한 거야.
아, 이제 고백해야겠다면서 하는 거네.
고백하겠다 싶으면은 여기 가서 고백을 하는 거지.
아.
와, 뭐야, 뭐야, 뭐야. 오씨. 말이 있네. 세부란 곳에서 이렇게 말을 타고 다닐 수 있는 곳이. 한번 가격 물어보자. Kuya, how much is it? 200. 200? Short way 100. Okay? 아, short way 100. 와, 대박. 야, 대박.
근데 이 말이 가는데 중요한 게 뒤가 엄청 기울었어 지금.
와, 대박. 괜찮습니까?
엉덩이가 너무 아파.
엉덩이 아파?
학생들이거나 현지인들이 타.
그러니까 이게 용도가 투어 관광용이 아니야.
아니지. 이동이야. 택시 4명 모아 타듯이.
맞아. Hey, what is her name? Lonely? Lonely? No, no, no.
아, 이름이 없네.
봐봐. 봐봐.
뭐 있다, 뭐 있다.
여기는 헬멧 들고 와야 돼.
아까 놓고 왔잖아요.
근데 옆에 아무도 헬멧을 안 놓고 갔어, 지금.
아, 맞네.
다 들고 다니죠.
다 들고 다니네.
관광지에 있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필리핀 사는 사람들 속에 우리가 있는.
그냥 local 그 자체.
맞아.
일로 일로 일로. 우선 여기 현지 사람들 시장 쪽으로 가보자. 블랙핑크. 오, 한국 마스크. KF94 맞나? 3개 50원. 병아리 많이 팔았는데 초등학교 때. 아, 사람들이 이렇게 다 휴식을 취하고 거리에 누워 계신 분들도 계시고. 아, where is market? Local market.
There.
There?
You wanna do food trip? There's like a new food trip.
There?
Yeah.
Oh, thank you.
Welcome. Have a safe
Have a safety. 들었어요?
들었어.
Have a safety.
진짜? Have a nice day가 아닌 인사는 Have a safety. 아, safety.
긴장되게. 아니다, 조심하자, 조심하자. 약간 부산 같아.
그러니까 부산항대교.
맞죠? Are you student?
Yeah.
어, 초록불인데. High school?
Yeah, that's school. That's school.
That school.
Yeah, that's a school. Catholic school.
Catholic school.
Catholic school. 네.
God bless you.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Keep safe.
Keep safe. 또 들었어요?
뭐?
Keep safe. 아, sorry. Thank you. Thank you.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조심하세요.
애들이 침 뱉으면서 오면서 돈 달라.
가방 앞으로 해야 돼, 형님. 아, 씨, 근데 열려 있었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여기 재밌긴 재밌다, 확실히. 보세요.
눈이 즐거우니까.
완전 그냥 local 그 자체. 오씨, 놀래라. 두 개에 150이네. 완전 마켓이야. 하고 있고.
햇이 좀 든든하다.
이해되지?
왜냐면은 호락호락한 외국인들 아니다.
아, 약간 local 느낌이나.
우리 오토바이 타고 왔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바가지 안 당한다.
맞아, 맞아. 완전 local이다. 마켓 거리네. 여기는 옷 파는 곳이고, 이제 음식물이 냄새부터 나잖아요.
맞네.
약간 인도 느낌도 좀 나고. 와, 옷 걸려내 보세요. How much is it? How much?
200 per kilo.
오징어도 보이고. 오빠. Hi, kuya. <laughs> Kuya, how much is it? 오징어?
250.
250. 와, 위생 너무 안 좋은데. 수산시장인데, 와. 아니, 들어오니까 사람 다 쳐다봐.
여행 좀 난이도가 높다.
맞아. 다 쉬시네, 여기는.
개도 같이 누워.
더우니까, 아, 맞네. 위생적으로도 쉽지 않네. 좀 머리 아프다. 표정 너무 안 좋은데, 이게.
어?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이 향기가 얼굴 숨길 수 없어.
이게 수산시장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으니까.
맞아. 안에 또 해수도 흐르고 이러니까.
아, 저 못 보여드리겠다.
와,
아, 제가 카메라 못 찍겠다. 봤어요?
봤어, 봤어.
그러니까 이걸 나쁘게 볼 게 아니라 그냥 우리한테 안 익숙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과거에 이랬을 거니까. Welcome to 시오바토.
야, 오리가 나와 있어.
오리도 있고. 야, 완전 local인데? 이건 뭐야?
확실히 확실히.
주거 공간이랑.
그러니까 메인 진짜.
와, 대박.
어? PC방이다.
PC방이네.
어떤 게임을 할까?
어, 마인크래프트다. 와, 대박.
좀 가다니 시간이 나오네.
아, 시간이 나오는, 맞네, 맞네.
1분 45초.
보면은 2층에는 여러 가지 옷가지들이 걸려있고, 총게임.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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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그 느낌이 낸 것 같아.
여기 끝이네.
아이고,
이거 뭐야?
닭이 있어, 싹 다.
닭도 있고. 와, 대박.
다 닭이야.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hat is from. How old are you? I'm 21.
No, 21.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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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kidding.
Get it, get it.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Korea.
Wow, nice country. You like Philippines?
Nice. I like Philippines.
Philippines is so very good, like?
<laughs> Oh, yeah.
You know Bisaya.
Salamat. Okay.
Say salamat.
Say salamat. Salamat means thank you.
Yeah.
Salamat.
우리가 애기 때
Thanks for visiting here.
Oh, thank you. <laughs> Thank you.
My dream is Korea.
Your dream is Korea?
Yeah.
What is mean is that?
My dream.
You mean you want to go travel to Korea? You can come. Welcome to Korea. Korea people like to you come to Korea. Welcome to Korea, okay? See you in Korea.
You are single?
Single?
Yeah, single.
Yes, <laughs> I'm single, yeah.
Single?
Yeah, single. What is your name, my friend?
I'm Nico. Nico.
Nicole. I'm Sangho.
Sangho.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Sangho.
Nice to meet you, Nicole. Oh, bye bye. Sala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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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상호 부른다, 상호.
어, 상호. 상호.
What's your name?
상웅.
Sangho.
상웅.
확실히 진짜 좀 나라 같아.
나는 좀 충격에서 이야기할게. 여기는 현지인들이 살고 생활하는 공간이고 문화를 느꼈다 나는.
어떤 느껴진 어떤 인간다움도 있고 형용할 수 어려운 어떤 뭐 좀 저 순수함을 느끼 약간 모르겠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따뜻한 거지.
와, 세부에서 가장 큰 어떤 시장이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여긴 뭘까? 와, Hi. 안녕하세요. 와, 뭐야? 여기 그냥 창고네. 와, 대박. 저 근육이 그냥 나오시는 게 아니야. 야, 여기 좀 진짜 찐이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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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No problem. No problem.
아, 덥다.
뭐?
겁나 무거워. 그냥 무거운 게 아니라 진짜 겁나 무겁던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고등학생 친구들이 인사를 잘해준다.
텐션이 좋다.
고맙다. 현지인들 안에 야시장인가 보다. 안녕. 다 인사를 해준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Salamat po. 콜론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콜론 여행 끝났고 오늘 여행의 마지막 코스는 탑스힐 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해가 지기 시작했다.
확실히 산이라 그래도 공기 좋다 이거.
야, 와, 대박. 야, 완전 와인. 밖에 도착했다. Top of Cebu.
So ani tadi ani. Kanang so you need to go inside and eat, then you
Thank you. 아, 겁나 비쌀 것 같은데?
비싸지. 이거 view 보고 장난하는 거.
분위기 럭셔리하긴 하다. Top of Cebu의 레스토랑.
탑 없어요.
가격은 일단 파스타가 괜찮네.
300이면 해자네.
350. 약간 비행기 탄 느낌이다.
맞아.
그죠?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 컨셉이 local이었단 말이야.
그렇죠, local이었죠.
지금 완전 코리아.
아, 슈퍼 관광지.
한국말밖에 안 들려.
<laughs>
근데 왜 와서 고백을 하는지 알 것 같다.
아, 여기요?
거절 안 받아주면 <laughs> 이거 내려갈 때 <laughs> 이 먼 거리를.
그런 성스러운 곳에서 우리 남자들 이제 오늘 세부 1일차를 마무리하고 또 내일도 즐겁게 재밌게.
자.
You ready? 1, 2, 3.